태오가 머리 빗자. 으짜. 태오가 머리 직접 이렇게 빗어. 으짜. 이렇게 이렇게. 이거 버리지 마세요. 저 간직할 거예요. 태오야, 머리카락 놔줄래? 아씨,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귀가 말끔해져 있네요. 아이, 뽀리기. 잘생겨졌는데? 응? 아이빠라. 개구리 다리. <laughs> 응, 이거 차느라고 막 신났어.
오리, 돼지, 양, 사자, 사자, 오리, 오리.
으이.
피부가 너무 좋으신데요, 아저씨? 이거 어디서 하셨어요? 어느 병에서 시술 받으셨어요? 보세요, 저쪽. 턱에도 발라줄게요, 턱에다. 코도 한번 싹싹. 싹. 눈썹도 발라주시고, 이마도 다. 다 했습니다. <laughs>
아빠, 쳐다봐. 아빠 저렇게
힘들었어? 힘들었어?
발라주는 거야.
짜잔!
짜잔. 태오가 잘하네, 진짜? 어? 힘이 나 있구나. 밥 먹고. 어?
잠 안 자는 타임에 하면.
어머머머. <laughs> 잘한다고 하자마자.
<laughs> 뭐해?
아이, 자기 손을 빨고 있어. <laughs>
뭐야, 어디가? <laughs>
전지훈련 가요. 어머머, 세상에. 귀여워. 귀여워.
거의 뭐 군대 갔어. 포복하고 있어, 포복.
그니까, 그거. 귀여워.
<laughs>
<laughs> 이미 기고 있어, 이미.
이거 터미타임 하려고 하는데 왜 기어다니면서.
<laughs> 허리 쪽을 약간 이렇게 잡아주고. 오, 트름했어.
태오야, 맘마 먹을까? 응? 맘마 줘요. 태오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랄랄랄랄라. 엄마가 좋아. 응? 어디까지 내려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손이 꽉 차네. 어우, 이제 엄청 잘해. 응? 태오야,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아이고. 이제 너 태호 너도 이제 네 목소리 들은 게 좋지. 근데 자꾸 하고 싶지? 어. 아유, 그치? 아이고, 그래. 네 목소리 들은 게 어때? 좋아? 어? 좋아. 그치. 이야기 많이 해줘. 엄마한테도 해주고, 아빠한테도 해주고, 할머니한테도 해주고, 많이 해줘. 응? 아우, 착해.
엄마 손목 아파. 알겠어, 알겠어. 둥가둥가 둥가둥가 이렇게 하면 또 어? 괜찮지. 땅을 등에 붙일 수가 없어요. 일어났대요. 울지 마세요. 살려줘. 이놈의 다리를 보세요. 이놈이 아침부터 앉아요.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어제는 아침 7시에 일어나가지고 오후 3시까지 앉았어요. 살려줘. 완뚝. 엄마한테 배운 재우기 스킬을 이렇게 씁니다. 좋아. 한 4시간 자라. 왜? 밥 달라며? 왜? 밥 달라고 해서 줬잖아. 왜? 싫어, 싫어, 싫어? 왜? 왜 그러실까, 우리 애기가? 응? 안아달라 그러는 거지? 싫어, 싫어. 엄마 팔 아파. 팔 아파. 좀만 쉬자. 우리 착한 태훈 조금 있을 수 있지? 아이고, 자야 되는데, 우리 애기가. 에? 안 자요, 이놈이. 요새 잠을 하나도 안 자요, 이놈이. 아야야야, 엄마 핸드폰을 아주 그냥. 살려줘. 지금 5시예요. 오후 5시요. 안 자요. 눈이 똘망똘망해요, 태호가.
왜 이렇게 똘망똘망해, 태오야? 하필 아빠도 없는데? 얼른 자자, 아가야. 자자자자, 우리. <laughs> 힘들어. 자자, 우리 애기. <laughs> 엄마 좀 쉬게 해줘, 제발. 자자, 우리 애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코 자자. 엉덩이, 엉덩이. 태오 엉덩이는 사과만 해요. 태오 엉덩이는 볼록볼록해. 사과 두 개가 있어요. 엄마 사과 먹어야지. 응? 태오 사과 먹어야지. 앙, 앙, 앙. 먹어야지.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엄냠냠냠 맛있다. 응. 드디어 잔다. 그렇게 얼굴을 또 긁어요. 안 되겠어요. 손싸개 행으로 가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저씨. 이리 주세요, 손. 손 주세요. 안 돼, 손싸개 해야 돼. 얼굴 상처 났어, 지금. <laughs> 안 돼. 잘 때는 손싸개를 해야 돼. 얼굴 이거 뭐 어떡할 거야, 불긋불긋하게. 엄마 속상하게. 태오 첫 나들이. 얼굴 어딨어? 있어? <laughs> 태오야, 여기가 바깥 세상이라는 거야.
있어.
가보자. 도리야. 아, 귀여워라. 가자, 일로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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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10분 뒤에 밥 먹어야 돼요. 우와, 이것 봐봐. 왜 또 삐쭉삐쭉이야? 왜 또 울어? 울지 마. <laughs> 삐쭉삐쭉. 엄마, 으이. 아그 이뻐라, 우리 태호가. 태호야, 우리 아까 산책 갔다 왔지? 오, 재밌었어요, 우리 태호. 오, 벚꽃도 봤지요? <laughs> 꽃 처음 봤지요, 우리 태호. 오. <laughs> 아그 귀여워. 응. 엄마 해봐. 엄마. 아직 몰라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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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마. 오이. 어이구. 아유. 어이, 고생했어요. 밖에 갔다 오느라고. 응? 아그 이쁘다, 우리 애기. 아, 이쁘다. 아그 이쁘다. 오이. 이뻐 죽겠어요. 바이바이.
귀여워서 못 끄겠네, 엄마가. 잘 먹네. 금방 잡고 먹겠어. 짜자잔.
안녕, 태오.
힙시트 했어요.
엄마 꼭 잡아.
엄마 잡아, 엄마. 아까 꽉 잡았잖아. 아, 편하지, 이거. 엄마 맨날 불안정하게 잡아줬다가. 아빠를 발로 차고 있어잉? 응? 이거 봐, 이거 봐. 헐. <laughs> 찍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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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아, 또. 똥냄새?
응.
여기까지 나. 어머, 세상에. 어!
옆집까지 나가겠어, 옆집까지.
<laughs> 아, 냄새나.
있지도 않은 옆집까지 냄새 나겠어.
태호야. 24시간 동안 묵힌 응가예요? 장난 아닌데? 힘주느라고 오빠한테 이렇게 했나봐. 낼름낼름. 태호 낼름낼름. 낼름낼름. 너 똥 싸 혹시? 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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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랑. <laughs> 재밌어. 태호 재밌어. <laughs> 안녕. 왜? 이거 뭐예요? <laughs> 잘하네. 어이구. <laughs> 어이, 잘해. 아이, 롱다리요, 롱다리. <laughs> 나, 겨울 이쁜 걸로 해달라 했는데 진짜 이쁜 걸로 그래도 보내주셨네.
위에는 별이 없네. 옆에는.
옆에가 이쁘다. 열어봐봐. 오, 내가 주문했던 것들이 왔군. 태호 손톱이라든지 그 머리 넣는 거야. 베넷머리. 어쨌든 이런 거에다가 넣어서 초음파 사진이라든지 등등등등 간직을 하면 돼요.
뭐야?
분유 3번, 원래 110ml 먹었었는데 4번에서 40은 기본으로 이제 먹네요. 맛있게 드세요, 태호씨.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이제 내가 6kg가 넘어서 안고 먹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이렇게 눕힙니다. 아주 편안하죠? 벌써 다 먹었네? 좀 추가해줄까요? 선생님? 아빠 보고 추가로 타오라 할게요. 드디어 구매한 허그곰. 제발 통잠 자라. 왜 이렇게 귀엽냐? 사진에서 엄청 커 보였는데. 그치? 딱이다, 딱.
좀 아닌가?
히히, 단유기념으로 맥주. 신난다.
길게 자니까 이뻐 죽겠어, 우리 태오. 많이 먹고 또 5시간 자자.
<laughs> 또 안 먹다.
졸린가 봐. <laughs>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에이. 쭉쭉. <laughs> 마마 먹자. 아세요. 아저씨, 손 그만 먹고. <laughs> 손을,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 어머머머머머. 또 웃을 거야, 먹으면서? <laughs> 이놈아, 빨리 먹어. 냠냠냠냠냠. <laughs> 아유, 장난치고 있죠? 응?
뭐야? 왜 둘이서 잘 놀아?
악어의 눈물. 그의 눈물에.
아니야, 진짜 슬펐어, 얘.
아, 그래? 악어의 눈물이 아니야? <laughs> 미안해. <laughs> 배고팠어.
배고팠어, 배고팠어.
엄마 아빠가 너무 늦게 줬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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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귀여워. 잘 먹네.
어딜 보고 드시는?
유치.
왜 더 안 드세요?
벚꽃이다.
<laughs> 여기 보세요. <laughs> 태호야. 아가 이뻐라. 태호, 이게 벚꽃이라는 거예요. 이게 벚꽃이야, 태호야. 갑자기 눈썹을 엄청 찌푸리는데? 졸려? 태호는 3단계로 진화했습니다.
치나 팬티.
2단계 졸업.
다리가 이 허벅지가 얘가 좀 있어가지고 꽉 껴 이렇게 보면.
3단계. 오,
이게 편해서?
히히히. 아, 몇 잠 잤지? 몇 시간?
5시간 반 잤을 거야.
5시간 반? 근데 너무 오래 자서 깨웠어.
아니 130밖에 안 먹었는데 5시간 반 자면
그러니까, 응? 살짝만 깨우니까 울지도 않고.
200 먹었으면 안 깨웠지.
그니까 엄마 아빠 걱정했어. 너 너무 오래 자가지고 숨쉬나 계속 들어, 어? 확인하고 엄마가 진짜 저 허그곰을 꼭 사야 돼. 냠냠 많이 먹어. 저희가 꼭지를 바꿨거든요. 2단계로 바꿔가지고 아주 쫙쫙 들어가니까 먹을 맛이 나나 봐요. 그 전에 좀 끊어서 먹었었거든요. 아주 잘 먹습니다. 좋아요. 83일차. 이게 뭐야 이거?
놀란 표정인데.
놀란 표정이라고? <laughs> 일부러 깨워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응.
일단
70일 정도부터 잠을 오지게 안 잤어요. 깨있는 시간. 이거 안 잔 거, 안 잔 거, 이건 그냥 잔 거 같지도 않아. 여기 안 잤어요. 안 잔 거, 이것도 안 잔 거, 안 잔 거, 안 잔 거, 안 잔 거. 오죽하면 앉아서 산책을 했어. 근데 허그고 뭐고 그때부터 자요. 쭉. 이때 밥 한 번 먹고 쭉 자, 쭉. 점점점 점. 그렇습니다. 최고입니다.
어머. 어머. 뭐야? 방구야? 똥이야? 어머. 태호야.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뻐라. 그치요. 분유 5번이나 탔지요. 네, 최고예요. <laughs> <laughs> 아이 판다. 아빠 오면 목욕하자. 알겠지? 뭐야, 목욕은 또 싫어? 아니야? <laughs> 요놈이. 아주 손에서 꼬랑내가 나요. 하도 빨았어가지고. 꺼꺼꺼꺼꺼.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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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눈썹 턱살 입이지요. 먹어봐라. <laughs> 입 물어봐라. <laughs> 아이고, 입 물어보세요. <laughs> 보조개 엄마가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다시 한번 입이지요. <laughs> 귀여워. 손가락 맞나요? 네. 냠냠냠냠. 세상에 손가락이 다 <laughs> 머리가 깻잎 머리예요. 아이고, 침 흘려요? 쓱. 귀여워. 있어. 아, 잘하네. <laughs> 머리 봐. 야심차 구매한 헤겐 보라색, 그리고 이 실리콘 구멍 큰 걸로 바꾸니까 더 잘 먹더라고요. 맘마 주러 갑니다. 짜잔! 저희 돌잔치 상담하러 왔어요. 김포 파티소에 왔습니다. 짜잔! 너무 예뻐. 한복을 입고 옆에서 애기랑 사진을 찍을 수 있대요. 최고! 어?
아, 뭐야?
좋은 일탈이었다. 다시 현실로 갑시다. 이렇게 앉아다가
이러면
그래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웃기지 않아? 왜 여기서 자냐고.
자라고 누워서 글쎄 지도를 이만큼 그렸대요. 얼레리 꼴레리. 응? 오줌 얼마큼 싼 거야 도대체? 장난 아니네. 오줌 엄청 많이 쌌네. 3시간 동안. <laughs> 아이, 갑자기 기분이 좋아? 응. 아빠 품이라서 좋지요. 약간 아빠 모습 보인다 너. 응? 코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착각인가?